꽃밭에 던져진 우리.
오!
마법의 갈치조림. 미친 view.
여기는 뭐라 해야 되지? 제주도 건너편에서 보는 느낌이잖아.
건더기가 지배 중인 국밥 세계.
이게 지금 밥을 말 수 있는 공간이 없네.
낙타의 분노. 동굴로 향하는 유람선.
와, 대박이다 진짜.
아이도 어른도 입맛도 인생샷도 모두 all kill하는 일박 이일 제주나들이 지금 출발합니다.
슈퍼플라워 동복.
오랜만에 나들이를 나가본다.
뭐? 꽃 보러 가?
어, 신상 카페인데
어, 아까 그거.
일반 도로로 하세요.
비가 온다, 그지? 우산 있지.
집에서 사 점 삼 킬로미터.
어, 가까운데?
응, 여기 갔다가 가려고.
오 분이면 가네?
우리는 언제 가볼까 저기?
그러게, 저기 가서 내 목욕탕 할머니 이름 대면 되는데.
<laughs>
<laughs> 서비스 준다 그랬는데.
누구 언니? 누구 언니라 그랬어?
해녀촌 할머니랑 친해졌나 보다.
나랑이랑 똑같았죠.
런던 베이글 앞에 오늘도 바글바글 하구만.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근데 런던벨 그 뒤에 생겼나 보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갈매기 떼를 만났다.
새들은 꼭 저렇게 머리를 뒤로 바꿔 자더라. 오늘의 목적지는 런던 베이글이 아니고 여기입니다. 여기 슈퍼플라워. 음.
입장.
저희 음료에 입장권이 포함된 가격이기 때문에 일 인 일 음료 해주시면 저희가
아, 알겠습니다.
가격대가 있어서 두 개만 시키려다 차단당했다.
지금 캐모마일과 라벤더, 이 금잔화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있고, 금잔화는 이제 메리골드
꽃처럼 생긴 아름다운 청년이 매우 친절히 설명해 주신다.
베르마, 베르가못 같은 경우에는 좀 카페인도 들어있기 때문에 향이 좀 강합니다. 메인 스테이지로 이동 도와드릴게요.
Free show?
네.
꽃들이 가득한 곳이지만 오징어들도 입장 가능한 감성 충만 신상 카페. Welcome ceremony show.
어, 뽀뽀를 해준다. 어. 오, 갑자기 열렸어.
오, 갑자기.
가보자. 어, 멋진데? 이거 뭐 만드는 거 같은데? 어?
만드는 거네.
키링 만드는 거네. 만들래? 근데 이건 어디서 먹는 거야?
어?
먹는 거는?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만드는 거야?
Take out only.
이게 다야? 여기 봐야죠.
할 거야.
귀엽다잉.
라부부 키링을 후딱 만들었다.
마음에 들어?
기쁨의 춤사위.
근데 너 오늘 너무 블랙블랙한 거 아니야?
주문 주문 저희도
예서야, 너 이거 이거 그냥 여기서 먹는 거래.
사진 찍을 기회도 주지 않고 입으로 지키겠다.
어때요? 맛 평가 좀 해봐.
귀찮게 하지 말란다.
레모네이드 맛있습니다.
상큼한 레몬이 입안을 가득 채우고 단맛이 부드럽게 감싸며 뒤끝에는 깔끔한 산미만 남아 기분까지 맑아지는 맛.
이다.
근데 갈치조림이 좀 땡기긴 하는데 밥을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
그래도 갈치조림이 맛있잖아. 뭔가 조림 같은 걸 최근에 안 먹은 것 같아서 먹고 싶긴 한데. 어? 저쪽은 맑다? 마라도 맑은 거 아니야? 마라도 쪽에는 해, 해 있는데?
그러니까 그냥 갈 걸 그냥 지금이라도 갈래? <laughs>
사실 우리는 마라도를 갈 계획이었다.
아니 나는 근데 비 와도 마라도 가려고 했거든? 그냥 가서 뭐 짜장면 먹고 산책 한 바퀴 하고.
그러고 나면 할 게 낚시뿐.
비가 오면 낚시를 못하기 때문에 갈 그게 안 돼.
그래서 우린 일박 호캉스로 땜빵하기로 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대기 영수.
어? 자리 하나 있.
오후 세 시라 그런지 다행히 한 자리 남아있었다.
근데 사람 너무 많다 진짜.
어. 근데 우리가 좀 늦은 점심에 왔잖아. 세 시 반인.
그니까.
우리 점심 때 왔으면 못 먹었다, 이거.
풀방이야 풀방. 세 시 반이면.
이 아름다운 자태여.
맞아.
그냥 하나씩 가져갈까?
순살 은갈치조림 삼 인 오만 삼천 원.
순살이라서 좋긴 하다. 약간 장어 느낌인데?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 이거. 습기 찼어?
뼈가 하나도 없으니 압도적으로 좋다. 안 발라줘도 된다.
갈치조림 먹는 여자. 맛있어?
응, 맛있는데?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응.
하나도 안 맵진 않다.
좀 더, 좀 더 졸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난 거.
먹고.
너 이 자식 많이 컸구나.
바글바글 끓여야.
아니, 이제 예서랑 갈치조림을 같이 먹을 레벨이 됐네.
그러네. 안에 감자도 많이 들어있고, 무도 있고,
엄마,
단호박도 있고. 무 한번 먹어볼까?
무 맛있어.
이빨 녹는 거 아니야?
녹아.
녹는다.
음, 무 맛있다, 무.
응, 매워.
응. 먹고.
숟가락이 자동 왕복하는 밥도둑 식당.
어, 여기 막 사람들 있네.
사계 해변을 지나는 중이었다.
잠깐 세워봐, 여기다가.
세우라고?
어.
내리게?
어. 사게 해야 나도 한번 보자.
명령에 따른다.
수백만 년 전 화산이 빚은 용암대지 위에 바람과 파도가 조각한 절벽과 모래가 어우러져 마치 외계 행성에 온 듯한 풍경을 선사한다.
저기 누가 드론 띄웠다.
그러네.
저 드론 맞지?
그런 거 같아.
아니네, 새네, 새. 바람 때문에 새가 앞으로 못 날아가고 hovering하고 있네, hovering. 이야, 씨, view 봐. 미쳤다, 진짜. 한라산이 보이면 참 좋을 텐데. 오늘 한라산은 구름에 가렸습니다. 어, 개방감 쩐다, 여기. 야,
시선을 패닝하며 눈호강 중이다.
여기는 뭐라 해야 되지? 제주도 건너편에서 보는 느낌이잖아. 바다 위에서 제주도를 바라보는 느낌이잖아. 여기.
아까 저기는 뭐야?
저 뒤에? 저거는 어, 범섬.
범섬?
운 좋으면 여기서 돌고래 보인대.
여기 좀 대기 탔어?
돌고래가 지나가야 보이지.
그때 잘 쳐다보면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알로에가 있어, 여기?
어.
야생이야? 야생 알로에?
그러니까 알로에가 있어.
예서야, 우리 가봤던 가파도다, 저기.
저거라고? 바로 앞에 있는 거?
바로 앞에 저거?
어, 저기, 저기 가파도야.
저 큰 거 이렇게 된 거?
어, 저기 가파도고, 저 뒤에 있는 게 마라도고.
저 뒤가 마라도?
저거 엄청 넓적했네?
우리 자전거 탔던 그 가파도?
어.
뱀이 와가지고 그거 뱀들이 몰려오고 들어가지고
얘는 브라더 섬. 저 멀리 보이는 마라도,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가파도.
갔던 날도 비가 왔어. 우리가 섬에만 가면 비가 와.
근데 오늘 비 안 왔잖아.
<laughs> 마라도에 우리가 갔으면 비가 왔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아, 돌고래 있을 법한데.
그지? 잘 찾아봐, 돌고래.
안녕하세요.
네.
몇 분이신가요?
세 명이요?
저희 입장료가 음료라서 인원수에 맞춰서 음료 한 잔씩 전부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카페인지 동물원인지 긴가민가 한 곳이다.
됐다.
제일 묻었다 여기.
그래, 줘봐.
애써 구운 마시멜로를 강탈당했다.
그냥 조금 먹고 버리자.
왜 버려 이걸?
리얼 빡침.
아, 이랬어.
응? 온다 봐. 신기해.
오! 신기하다. 근데 오리가 오니까.
사람, 사람을 겁을 안 내네.
어, 힘세.
가만 생각해보니
됐다. 어, 힘이 너무 세다.
우린 돈을 내고 일을 하고 있었다.
어우.
많이 먹어. 무슨 소리야? 왜 엉엉거려?
오, 얘 많이 배고팠나 보다.
음. 어, 질겅질겅 씹네 아주. 껌이야?
깡패 같은 애들이 많다.
너 왜 나와 있어?
어, 얘 너무 무서운데? 와, 아니.
토끼 발.
바가지 어째서 바가지?
저기 놔뒀어.
바가지 버리고 너 도망갔지?
응.
바가지 가져와. 어.
없어.
회사 타줘봐.
너는 무슨 방아 찍듯이 먹냐? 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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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
어.
넌 리듬이 있구나.
라이브 잘하신다. 새연교에서는 칠월부터 시월까지 매주 주말마다 불꽃놀이가 펼쳐진다. 돈이 썩어 넘칩니다. 모닥치기를 먹어보려 한다.
여기서는 일단 순대만 산다.
여기 횡단보도 나오네 진짜 여기.
어,
거기서 어디로 가?
앞으로 쭉 가 그냥.
이젠 이런 걸 시켜 먹을 수 있어서 좋다.
쭉 가? 보인다. 서귀포 유도관 옆에 짱구분식.
어, 좋네. 근데 저기를 막 찾아가서 먹나 보네.
도대체 얼마나 맛있으려고. 한번 먹어보자. 짱구분식 왔습니다. 짱구분식.
모닥치기 소자 포장 완료.
마음에 들어?
디럭스 트윈룸 토요일 육만 원 결제.
뭐 하려고?
봐봐. 떡이 떡 튀겨져 있어.
맞아, 이거 일단
그러네.
아니,
넣어야 돼.
신기하네.
근데 국,
면도 있어?
배고픔에 지친 우리는 굶주린 하이에나 마냥 흥분 상태다.
국수도 있어. 대박이다. 이게 뭐야? 여기는 이게 아닌데?
그래?
응.
이거 일단 넣어, 넣어놓자.
제주 스타일은 좀 다르나?
그러니까 김밥도 여기다 넣어서 먹어야 되잖아.
어. 근데 어떻게 포크네 셰프 딱 하기 전에 왔어?
아니, 요거 요거 오뎅 한번 먹어보자. 음, 음, 그냥 하나도 안 매워.
나 먹을 수 있는 정도야?
그래, 그럼 다 붙는다.
음, 막 김치전 막 그런 것도 있지만 여기 뭐 고구마 튀김,
김치전.
이거 다, 이거 이렇게 다 넣어야 돼.
김말이, 김치전 나쁘지 않아.
음.
아는 맛. 음.
이거 먹어볼까? 떡 튀긴 거? 음! 떡이 대박이네.
그래?
음.
김말이 튀김 먹어볼까?
먹어봐, 한 입에 먹어야 돼.
떠나야 할 사람.
음.
떠나지 않으면 되는 게 아니냐.
김치전.
대령 숙수도 못 만들 맛이다.
내가 널 찾으마.
와, 칼로리 어마어마하겠는데?
음. 거의 뭐 혈당 스파이크 폭탄이다 이거는.
응.
떡이 다 사라졌어.
음.
나 자꾸 엄마한테 놀래.
모닝국밥을 때리러 가본다.
어, 나 여기 와봤어.
아, 진짜?
어, 어.
바당국수 언제?
옛날에 여기서 국밥 먹었어.
맛있었어?
돼지 하나, 순대 하나, 모듬 하나 주세요.
반찬 맛집이다.
그냥 국수야, 약간.
왜?
김치가 여보, 이거 담근 김치인데.
감귤? 그게 어디 써 있었어?
아니, 담근 김치라고.
아, 감귤이라는 줄. <laughs> 제주도에 사니까 뭐가 다 감귤처럼 들리냐.
음.
감귤 넣은 김치라는 줄.
약간 중국산 아니잖아. 맛있어, 김치.
밥에 올려볼까?
음.
그때 우리 그 집
밥에 그냥, 밥에 그냥 올려서.
그 집처럼.
너무 뜨거워.
어, 이거 순대 엄청 많이 줘.
이게 지금 밥을 말 수 있는 공간이 없는데.
건더기 폭탄이다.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줘?
사장님이 미쳤나 보다.
순대 먹으면.
이 많은 건더기 이거 언제 다 먹냐 이거?
원래 이거 반만하게 썰어주잖아.
맛있다.
이것은 국밥에 대한 리스펙.
빠르게 폭풍 흡입.
오늘은 투어 패스를 체험해보려 한다.
유람선 타러 왔습니다.
Don't be sad, don't be lonely. Don't you know that I love you only? Just be mine, and I'll be yours forevermore.
앞쪽에 나가신 분들 입 크게 벌리세요. 천정에서는 약수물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바다 제비 똥도 떨어집니다.
Don't shed a tear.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물 진짜 맑다.
바닷속 깊이는 약 육십 미터 정도 됩니다.
바닷속 깊이가 육십 미터래.
자기 여기는 부모님 코스 아니야?
그렇지, 약간 어르신들 코스긴 한데 우리가 와도 좋은데?
우리가 어르신이니까, 어, 우리가 어르신 나이가 된 거야.
우리가 어르신인가? 왜 이런 게 좋지?
아, 그러지 마.
그래선 안 돼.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알 것 같아.
이런, 이런 게 좋은데?
돌고래만 보면은 완벽한데.
잘 찾아봐. 어디 지나가고 있을 수도 있어.
나 dolphin 틀어주면 좋겠다. 저거 말고.
Dolphin?
어.
Dolphin이 누구 노래야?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자, 거의 올라오기 직전 이제 십 초면 올라옵니다. 십 초, 육 초,
어, 올라온다.
오 초, 이 초, 일 초, 쭉쭉쭉쭉쭉쭉쭉.
또 이런 걸 또 보게 되네.
아까 섬 구경 안 하십니까?
잠수함 안녕.
사천 미터 내려가는 거는 잠수함 올라오는 거 보신 분들은 잠수함 탄 거나 마찬가지.
Don't be afraid. Don't be in doubt. I'm telling you, baby, let's go out. Just be mine.
테니스 코트가 있는 게 신기한데?
여기 빵 쓰는 거 아닌 것 같아.
아, 여기 돈 내고 쓰면 된다 그랬던 것 같아.
그래?
유산균을.
투어패스에 포함되어 있는 카페에 왔다.
아빠,
음, 거기 좀 더울 것 같아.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앉자. 여기가 시원해. 응, 신발 벗어야지.
이거 만 원에 해산데?
아빠 나 잠시만 찍지 마봐. 나 머리 해줘.
그러네. 이거 다 해서 만 원인 거잖아.
엄마 나도 머리 다시 한 번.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야, 이게 에멘탈 치즈야, 이게.
아, 여기 치즈 들었네, 여기 안에.
응, 응, 응. 오, 많이 들었는데?
음. 맛있나? 음.
맛있어?
맛있지?
음.
괜찮아? 느낌 있어?
크림치즈 개맛있어.
진짜? 맛있다. 예서야, 이거 먹어봐. 맛있어. 찍어서. 응, 여기 잘 왔어. 괜찮네.
근데 낙타 너무 덥지 않을까, 지금?
아니 나 살 거야.
음, 익을 것 같은데? 안녕. 잘 부탁해.
무슨 소리지?
세 명이 타서 화가 난 것 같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많이 난 것 같다.
음, 낙타가 우네. 야, 얘 이 셋이 타도 안 무겁나?
뭐야, 나 너무 무서운데?
그럴 리가.
나 왜 나?
이거 많이 흔들리나? 꽉 잡아야 돼.
오, 씨. 오, 너무, <laughs>
오죽하면 안 힘든가?
얘, 얘 되게 안, 센가 봐, 힘.
그런가? 미안한데.
어, 어, 흔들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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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빠 그렇게 하지 마.
핸드폰으로 찍질 못하겠다.
착하다, 너. 어, 쟤 낙타가 얼굴 들었어.
저기 뭐래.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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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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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씨, 허리 나오겠다. 어.
더 빠르지 않았어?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아파, 근데 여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우.
아, 아, 아야.
둘 다 조용히 좀 해. 어, 빨라, 빨라.
오,
어어어.
<laughs>
너 왜 섰어? 오, 오,
가끔 폭주한다. 엉덩이 겁나 아프다.
아우.
어우.
장난 아니야. 여기 갈까, 그냥?
탐라문화제.
요즘 제주에서 제일 핫한 곳으로 가본다.
공영주차장 대고 걸어가.
아, 저기 주차장이 있네.
아, 여기?
어, 여기 주차장이 있었어.
자리 없나? 하나 있네. 좋은데 있네.
귤메달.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할까?
샘플러?
어, 하고 아이스크림하고.
응. 그래.
어.
잼, 주스, 즙
황금향이고 천혜향. 이거, 이거 뭐야, 근데?
아이스크림 나왔네?
얘들 이거 먹어보자. 엄마 윈터 프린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윈터 프린스가 윈터 프린스네?
어, 이게 신품종이래.
먹어볼래.
리필 안 된대.
여섯 가지 중에 세 가지를 골라 먹을 수 있다.
안 섞게 조심해.
이 정도야?
좀 더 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골드향? 얘는 조금 덜 달고, 이거 할까?
나 먹어볼래.
좋다, 그거.
괜찮아, 이거?
이게 나오는 사람까지.
아우!
써? 음. 어, 이 향 되게 좋다. 귤 껍질 맛있다.
내가 귤 껍질 줬어?
음, 안에 들어있네. 젤리처럼.
젤리 추가했어.
아, 그래? 맛있죠.
아, 먹어봤으니 배웠다.
와본 걸로 된 거지.
Far from where I stand.
여기 맞음?
Now I'm longing for change. I hear the echoes from this different man, but all his words are rearranged. So baby, please keep the door open.